근데 처음에 남자분이랑 여자분 무게중심 옮겨가면서 띠용 띠용 하면서 연습하시면 되고요. 이 프레임이 조금 더 멀어졌어요. 멀어질수록 좀 더 여자가 예민하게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. 멀어질수록 더 확실하게 다루기가 좀 어려워요. 남자가 뒤에 있어요. 계속 이 프레임에 어느 힘에 가는지 인식하고 그냥 계셔야 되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 설명할게요. 처음에 양손 hand change 양손 라인 턴부터 갑니다. 여기는 설명 없이 오, 육, 칠, 일, 이, 삼 하고 우리가 그대로 반듯하게 back basic을 밟으면 안 돼요. 여자분의 이쪽 어깨를 뽑아내고 싶어. 그렇기 때문에 오, 육 하면서 back basic이지만 양손 잡혀 있는데 양손 back backing 주지 않고 오른손만, 오른손에 의해서 이용이 걸려서 오른손으로 뽑아냅니다. 칠, 그 다음에 일, 그 다음에 이, 삼까지 하고 난 다음에 다시 되돌아가는 방법. 왼손은 머리 위로 씌워주고 오른손 프레임 그대로 밀어주는 걸로 오, 육, 칠 하면서 돌아갈 수 있고요. 네, double check 일, 이 하고 남자가 같이 프레임 변환을 몸통을 같이 돌려줄 거예요. 삼, 몸통 같이 돌려주세요. 그 다음에 오, 육, 칠. 남자분은 오른발 무게중심 있는 채로 오, 육, 칠으로 계속 오른발 무게중심이에요. 마무리는 숨어있는 A 카운트까지 이용해서 A outside 왼손 이제 놔줄 거고 오른손을 이용해서 일, 이, 삼 마지막 I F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. 여자분.